일분간의 매일묵상 10월 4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이는 나자렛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어요. 마태오 26장 71절. 이 말씀은 주님이 주신 멋진 비문이며 판결문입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으로서 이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있던 자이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다. 하는 말을 듣게 된다는 것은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여간 힘드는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 없이 살아간다는 것도 힘들며 주님 없이 죽어간다는 것은 더욱 힘듭니다. 기도합시다. 나의 구세주여, 제가 언제나 당신의 충직한 제자가 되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